톰 포드에서 섹시한 살냄새를 담당하고 있는 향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스입니다. 톰 포드는 관능적이고 섹시한 향을 잘 표현하고 또 좋아하는 하우스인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할 향수는요, 남자들은 여자 향수 같다 느끼고 여자들은 남자 향수 같다고 느끼는 묘한 경계를 갖고 있는 향수입니다. 어, 제가 이 향수를 구매한 이유는요, 시향지에서는 너무 여성스러운 향인가 싶었는데 제 피부에서는 가죽과 머스크 향이 강해져서 반대의 느낌을 줬기 때문이에요. 그 향수는 아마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화이트 스웨이드입니다. 하얀 머스크 향이 시작부터 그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뭔가 fresh하고 aromatic한 향과 함께 장미와 은방울꽃이 떠오르는 꽃향이 은은하게 올라오기 시작해요. 시작은 생각보다 가볍고 산뜻합니다. 그리고 이 특유의 꽃향 때문에 저는 좀 여성스럽다고 느꼈어요. 시간이 좀 지나니까 가죽향이 서서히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쨍하고 강렬한 가죽이라기보다는 이름처럼 부드럽고 표면이 잘 가공된 스웨이드가 떠오르는 향이에요. 이 정도면 정말 편하고 쉬운 가죽향입니다. 이 가죽향을 표현하기 위해 여러 향료가 쓰였겠지만 눈에 띄는 건 사프론입니다. 이 사프론은 가죽향과 함께 거의 함께 붙어다니는 향조인데 향신료답게 스파이시함도 있지만 특유의 가죽을 연상시키는 향과 메탈릭한 금속성의 향을 품고 있어서 전체적인 향의 느낌을 좀 더 입체적이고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톰 포드 뷰티의 상세 페이지를 보면 새하얀 스웨이드와 사프론을 대놓고 보여주고 있죠. 만약 화이트 스웨이드에서 쇠향을 느끼셨다면 여러분은 사프론 향을 잘 캐치하신 거예요. 어, 그리고 약간의 스모키함도 있습니다. 원래 가죽향을 내는 향료가 스모키함도 품고 있거니와 노트를 보면 olibanum, 즉 인센스 향도 함께 있기 때문이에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담배향이 난다고 느끼는데 화이트 스웨이드를 구성하고 있는 약간의 aromatic함과 사프론, 그리고 가죽과 olibanum이 주는 스모키함이 더해져서 담배를 연상시키는 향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저도 살짝 tobacco가 떠오르기도 하고 피부 컨디션에 따라 시작부터 스모키한 향이 잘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화이트 스웨이드를 구매할 결심을 한 이유가 바로 이 생각보다 존재감이 있었던 tobacco 향이었습니다. 꽤나 색다르고 좋아요. 그리고 뒤로 가면 갈수록 향은 머스크 중심으로 변합니다. 머스크가 꽤나 강하고 진하게 들어있어요. 이게 이천구 년 출시작인데 머스크 향의 그 톤이라고 해야 될까요? 십칠 년이 지난 지금은 이 머스크 향이 살짝 클래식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마 출시 이후 많은 브랜드에서 이 향을 오마주했을 터라 뭔가 익숙한 섬유 유연제, 섬유 탈취제, 그리고 살냄새를 내세운 향수들을 연상케 하는 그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이 오리지널이 스웨이드를 비롯해서 여러 향들이 있는 만큼 더 풍성하고 고급스럽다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 파우더리한 향이 있어요. 화장품 분내라기보다는 머스크가 주는 특유의 질감적인 파우더리입니다. 약간의 스모키함을 품고 있는 스웨이드와 진한 머스크 향의 조합이 깨끗한 느낌과 섹시한 느낌을 동시에 주고 있는 마성의 향수입니다. 어, 뭐랄까 대놓고 드러내는 섹시함이 아니라 가려도 드러나는 섹시함을 향으로 표현한다면 바로 이 화이트 스웨이드인 것 같아요. 직접 사용해보고 느낀 또 다른 점은 이 작품은 여자가 뿌리면 여자의 매력을, 남자가 뿌리면 남자의 매력을 올려주는 향수라는 겁니다. 물론 여성의 살짝 기운 중성적인 향수이지만 이거 진짜 남자가 뿌리기에도 너무 좋습니다. 톰 포드에 이렇게 머스크가 진한 향이 있는 줄 몰랐습니다. 르라보의 어나더 십삼 말고 새로운 프리미엄 머스크 향수를 찾는다면 꼭 이 화이트 스웨이드를 착향해 보시고 저처럼 관능적인 살냄새로 느껴진다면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발향은 좋다가 은은한 살냄새가 되며 지속시간은 일곱 시간 이상 유지가 됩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